이 집이 보통 오래된 집이 아닌 것 같아요.
음, 한 이백 년 그 정도 됐어요.
어, 예.
보기만 해도 얼큰할 것 같은 추어탕, 얼른 먹어봐야겠죠?
어, 술 먹고 난 다음날 속풀이 할 때는 이게 제일인 것 같아요.
네.
뭘 먹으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도착한 곳은 추어탕을 전문으로 파는 가게가 십여 곳 모여있는 특색 음식 거리인데요. 그런데 이 가게 안 좀 보세요. 식당 안 곳곳에서 역사와 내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아주 오랫동안 이 자리에서 영업을 한 집 같았습니다.
추어탕 좀 먹으러 왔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근데 이 집이 보통 오래된 집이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음, 한 이백 년 그 정도 됐어요.
어, 예.
네.
어쩐지 이렇게 지금 살펴보니까 뭐 저, 저 석가래서부터 대들보서부터 이게 보통 요즘 어, 목재가 아니에요.
그래서 영,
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 정겨운 외갓집 마루에서 밥을 먹는 것 같이 편안한 마음이 들었는데요. 가게 내부를 둘러보고 나니 이 집의 추어탕 맛이 더 궁금해지고 기대가 되더군요. 추어탕은 지역마다 끓이는 방법에 조금씩 차이가 있죠. 연락골 추어마을에서는 고추장을 풀어 얼큰하게 끓여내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.
어,
예, 저희 동네는 지금 아홉 집?
아, 네.
예, 그렇게 원주민들이 지금 추어탕집을 운영하고 있어요.
요 근처에 보니까 어, 추어탕 집이 많이 있어요. 옆, 옆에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.
네.
왜 그래요? 이 근처가 무슨 어, 추어탕하고 좀
그게 이제 겨울에는 한가하지 않습니까?
음,
응? 여름에는 이렇게 바쁘고요.
예,
그러니까는 겨울에는 할 일이 없으니까 논에 가서 그 이제 여름에 농사 짓는 사람들이 논에 가서 그걸 파고 지금 미꾸라지 막 나오지 않습니까?
음, 예, 예.
그거 잡아다가 끓여다가 먹다가 어, 한 사람이 의견을 낸 거예요.
아,
그렇게 해서 한 집 두 집 추어탕을 끓여서 팔다 보니 이렇게 추어탕 음식거리가 됐답니다. 보기만 해도 얼큰할 것 같은 추어탕, 얼른 먹어봐야겠죠?
어, 맛이 특이해요.
음, 삶아서 갈아서 그럼 떠다고 추려가지고 떠다고 버리고 어, 그대로 하고 이제 어떤 사람들은 통으로 먹는 분들은요 진짜 그거 맛을 아는 사람들이에요.
네, 네, 음, 네, 네, 네. <laughs> 사실은 저 술 먹고 난 다음날 속풀이 할 때는 이게 제일인 것 같아요.
네. 그런가 봐요. 그럴 때 많이들 오시더라고요.
예. 예, 그, 그 전에 제 아버님도 이 추어탕을 참 좋아하셨어요.
음,
근데 어머님은 이렇게 끓이시질 않고요. 두부에 넣고 어, 밑, 밑구리를 다 손질해서 이렇게 넣고 끓이면
네.
그,
두부 속으로 들어가고 막 그래요. 어, 그렇게 해서 그걸 잡수는 걸 봤거든요.
오,
그런 걸 잡수는 걸 보고, 예, 그랬는데, 또 이제 이 추어탕 집에 가면은, 어, 이 추어탕도 맛있는 추어탕이 나오지만 중요한 게, 저, 이 미꾸리 튀겨 나오잖아요.
두부.
그런 것도 있어요?
미꾸리 튀김도 했, 해요.
아, 그래요?
고소한 미꾸라지 맛을 제대로 느끼려면 이 튀김이 제격이죠. 통째로 튀김옷을 입혀 튀겨내니 씹는 맛도 좋고 영양 간식으로도 그만입니다.
그냥 했으니까 통이야.
어, 통, 통으로 튀겼다.
네. 네네. <laughs>
생각보다 부드럽고 고소하더군요.
하여튼, 저 오늘 이 집에 어, 지나온 얘기도 이렇게 말씀을 들었고, 맛도 있고, 튀김도 나왔고, 이젠 맛을 보겠습니다.
백여 년 전부터 추어탕은 인천의 대표적인 향토 음식이었습니다. 그때는 추탕이라 불렀다는데요. 여름철 기력을 회복하는 음식으로 손꼽힐 만합니다.
Stairs. I make as much noise as I want and no one even cares.